정리의 달인 찐템 로봇청소기 수납장 탑 육. 라샘 DIY 로봇청소기 수납장 바퀴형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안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로봇 청소기를 쏙 넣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완벽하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해요. 무엇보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서 가구 구매의 부담을 덜어주네요. 모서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로봇 청소기와 함께 더욱 스마트한 집을 만들어보세요. 앤슬론 로봇 청소기장 수납장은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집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유리 도어가 있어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조립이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고 선반이 있어 다양한 청소 도구를 함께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로봇 청소기를 안전하게 보관하면서도 충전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 배송도 빠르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서 만족도가 높답니다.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는 이 아이템 정말 추천합니다. 파로마 밀라 로봇 청소기 다용도 선반 수납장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깔끔한 화이트와 상큼한 버터 옐로우 색상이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사이즈는 넉넉해서 다양한 소형 가전을 수납하기에 완벽하고 위쪽 작은 수납 공간은 물티슈나 청소 도구를 보관하기에 유용하답니다. 뒤편에는 코드 구멍이 있어 깔끔한 정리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설치가 간편하고 마감 처리도 훌륭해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제품이 단순히 로봇 청소기 수납장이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만능 가구라는 거예요. 앞으로의 인테리어 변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공간가치연구소 로봇청소기장 로보락 수납장 선반 협탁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화이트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강철 재질 덕분에 튼튼함까지 갖췄죠. 많은 분들이 이 수납장을 통해 공간 활용이 한층 좋아졌다고 하셨는데 특히 로봇 청소기 아래에 물건을 올려둘 수 있어 사무실이나 거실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게다가 전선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정돈된 느낌을 주고요. 바퀴가 있어서 이동도 편리하니 청소할 때 매우 유용해요. 정말 잘 산 아이템입니다. 웰퍼니쳐 밀레 로봇 청소기 수납장은 정말 실용성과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합성 목재의 고급스러운 마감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로봇 청소기를 위한 전용 공간이 있어서 사용 후 정리하기도 너무 편리해요.
특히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청소용품이나 기타 소품들을 한 곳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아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고 빠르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아 보이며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통해 집안의 혼란스러움을 줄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제는 로봇 청소기와 소모품들이 각자 제자리에서 조화롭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리바트키친 토스티 오백오십 낮은 로봇 청소기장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디자인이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상단 선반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답니다. 로봇 청소기의 도크를 가려주면서도 실용성을 더해주니 인테리어 효과도 챙길 수 있어요. 설치 기사님도 친절하게 조립해주셔서 더욱 기분 좋았던 경험이었어요. 다만 하단부가 조금 돌출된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지만 전체적으로는 퀄리티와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고 가성비도 괜찮아요. 단순히 로봇 청소기장을 찾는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